안녕하세요. 이번 덱은 요즘 대세 기라티나를 만나 꽤 강력해진 유망나뇽 덱입니다. 빅토리 로드라는 해외 대회에서 백십팔 명 중에 삼 등을 차지하였고요. 매치 상대도 골고루 티어 덱을 이긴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망나뇽 진화 전까지 기라티나 이엑스라는 아주 강력한 탱커로 에너지를 모으다가 공격까지 가능한데, 물에너지를 껴주면 또 주행까지 사용이 가능해져서 다양한 전략 구성이 가능한 것이 특징입니다. 바로 해보겠습니다. 상대를 찾았습니다. 자, 경기 시작됐고요. 후공입니다. 오, 격투. 자, 격투는 크림 안에 꼼짝 못하죠. 패가 나쁘지 않은데? 준비 완료. 어, 기라티나 격투는 뭐지? 자, 요즘 기라티나가 너무 좋으니까 그냥 넣, 넣으면 덱이 완성되는 그런 느낌인가? 자, 박사의 연구. 야, 나 이거 처음 보는 덱인데? 자, 파공의 외침. 패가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자, 기라티나까지. 그냥 둘 다 소환해버려. 파공의 외침. 으아! 자, 일단 에너지는 다 모였고요. 망나뇽만 나오면은 매우 스무스하겠는데? 어떻게 포켓몬밖에 안 잡혔지? 어? 아, 이거 좀 애매한데? 아, 신용이 있어야 되는데? 잠깐만. 박사의 연구랑 울멧? 나쁘지 않은데? 아, 근데 쟤 무슨 덱인지 감이 안 잡힌다. 모야모가, 아, 엘레이드 기라티나? 어, 좋네요. 자, 파공의 외침. 오, 오. 어, 망나뇽 나왔는데? 자, 요걸로 신용 무조건 뽑아야 돼요. 지금 기회가 많지 않습니다. 몬스터볼. 아, 여기서 모야모 쓰긴 좀 아, 아까운데? 일단 울메 껴줘. 그리고 에너지 껴주고 파공의 외침. 으, 으라차차. 자, 어? 와, 진은 저렇게, 와, 진화가 너무 잘 되는데요? 아, 이거 좀 많이 위험한데? 자, 파공의 외침. 이제, 이제 위험합니다. 이제 신용 나와줘야 돼요. 오호, 큰일 났는데요? 모야모 써야 되나? 아, 이거 아까운데? 써야지, 어떡해. 자, 모야모 세 장이니까 가능성 나쁘지 않아. 하나, 둘, 셋. 아니, 아직 한 발 남았어. 포켓몬 통신까지. 크리만 나와라. 신용! 와우! 이거지. 이게, 이게 컨, 이게 피지컬 컨트롤이거든요. 자, 다음 턴에 이제 망나뇽 나오면 이론상 공격 가능합니다. 아니면은 뭐 기라티나로 싸워도 되고, 리프가 마침 또 있으니까 크리만 그냥 쓱 빼고, 여기서 이제 기라티나 덱에 기라티나 미러전을 만났을 때 포인트는 뭐냐면, 기라티나는 기라티나로 죽여야 돼요. 기라티나, 그래야 이게 뒤탈이 없어. 깔끔해요. 기라티나는 체력이 꽤 높은 친구이기 때문에 아, 이거 이십 딜 부족한데? 한 턴만 기다릴까? 아니, 안 기다려. 자, 리프, 후퇴, 기라티나 그냥 바로 들어갑니다. 그냥 공격, 카오스 임팩트, 슝, 딱. 근데 저 친구가 이제 망토나 뭐 회복을 하면은 이제 조금 아쉬울 수 있지만 그래도 신용이 있잖아. 야, 가디안이라고? 야, 이게 뭐야? 야, 엘레이드가 안 나오고 가디안이 나온다고? 어? 야, 야, 진짜 신박한 덱이다. <laughs> 저게 무슨 덱이야. 자, 상대는 회복 수단이 없는 것 같은데요? 그럼 나한테 한 턴만 기회를 줄래? 나는 주회로 회복할 수 있는데. 야, 이걸 뺀다고? 아, 엘레이드. 어어? 오, 잠깐만. 큰일 났는데? 이거는 망나뇽 나와야 돼. 오씨, 나오겠다. 이건 무조건 일단 나왔는데 데미지 계산을 한번 해봅시다. 자, 망나뇽이 나왔어요. 사, 팔, 백오십, 이십 곱하기 사, 팔십. 백오십이면 살잖아. 그리고 레드도 안 통하고. 갑시다. 용성군. 일단 저 기라티나는 죽겠지. 오케이. 데미지 이쁘게 들어갔고요. 저 이제 이 한 턴 버티면 끝납니다. 요, 요새 이제 비주개 안 넣죠? 비주개 안 넣고 레드 넣기 때문에 망나뇽은 레드한테 면역이 됩니다. 자, 과연 이 난간 헤쳐나갈 수 있나요? 엘레이드 앤 가디안 선수. 자, 몬스터볼. 기라티나 하나 더 나오고요. 근데 가디안, 아, 가디안을 해서 기라티나를 공격을 더 빨리 하고 싶은 그런 전개인가? 자, 상대는 못 죽입니다. 백오십! 자, 여기서 그냥 가디안 맞추면 끝나거든요? 그리고 그냥 주에까지 냅다 써버려. 슝. 간다. 용성군. 한 대만 맞추면 되잖아. 땅! 와, 왜 이렇게 이쁘게 들어가냐? 데미지가. 어우, 깔끔했습니다. 음, 어, 맛있어. 배틀. 상대를 찾았습니다. 자, 경기 시작됐고요. 성공입니다. 물타입, 펄기아, 오리진 펄기아, 갸라도스. 자, 준비 완료. 지금 나 번개, 번개 타입인 거 보고 살짝 쫄았으려나? 코일? 코일인데 물이면은 얘도 망나뇽인데? 자, 박사의 연구. 얘도 망나뇽인가? 설마? 그럴리가. 아싸, 나 일단 패 잘 떴고. 몬스터볼. 오케이, 기라티나 나이스. 자, 기라티나. 파공의 외침. 으아! 제일 좋은 건 크리만 여기 있고 망나뇽, 기라티나. 그 다음에 크리만이 죽고 망나뇽 싸워. 망나뇽 죽고 마지막에 기라티나가 빡 마무리하는 게 최고거든요. 레드카드. 어, 나이스 타이밍. 야, 씨. 완벽한 타이밍에 레드카드를 맞췄네요. 난 신용만 있으면 되는데. 아, 신용. 와, 진짜 망나뇽 덱이네? 야, 반갑다. <laughs> 야, 이 누구 망나뇽이 더 셀까? 아, 나 이거 신용 뽑아야 되는데. 신용, 신용. 아, 씨, 다음 턴에 모야모 써야겠는데요? 자, 파공의 외침. 으아! 자, 괜찮아요. 자포코일보단 기라티나가 세지. 자, 박사의 연구. 아, 넌 뽑았지. 야, 쟤는 물 세 개고 나는 번개 세 개인데? 아, 진화했네. 아, 씨. 자, 볼트 차지. 와, 근데 얘는 어차피 빛나가 있을 것 같아서 에너지가, 아, 이거 아닌데. 뭐야, 뭐. 나 지금 신용 뽑아야 되는데? 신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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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용. 아직, 아직 한 발 남았다. 포켓몬 통신, 크리만, 신용, 믿고 있다. 신용. <laughs> 자, 어, 어떡하지? 파공의 외침. 으아, 안되겠다. 너는 파공의 외침으로 혼내줘야겠다. 리프 쓰고 너 빠지고 파공의 외침으로 너, 너네 없애야겠다. 근데 망나뇽, 만, 망나뇽 덱 상대로 꽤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체력 높은 애들이 많아서 벤치에 깔아두면은 충분히 공격을 막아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괜찮아. 패, 덱, 덱 이제 얼마 안 남았어. 망나뇽이 없나 본데? 어? 자포코일은 없겠지? 자포코일 있으면 진짜 무서울 것 같은데. 자, 볼트 차지. 오호. 자, 볼트를 차지했고요. 와, 나 이거 큰일 났는데? 안 되겠다. 자, 리프. 뒤로 가. 후퇴. 기라티나. 팔십밖에 안 되잖아, 데미지. 그리고 울퉁불퉁 매트 하나 껴줘. 그리고 이제 다 깔자. 이거 상대 이제 용성군 날라올 수도 있으니까 다 깔고 들어갑시다. 카오스 임팩트. 숑! 딱. 괜찮아. 이렇게 plan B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게 말이 돼? 아무것도 안 했는데 이런 엄청난 딜러를 얻었습니다. 자, 민용이 나오는 걸로 봐서 이거 상대가 하려면은 난 신용이 나와야 되는데 상대 없는 거 같죠? 자, 일단 오? 있네? 빛나는 없을 거 아니야. 어, 빛나는 없네요. 물에너지만 지금 계속 나오고 있어요, 저 친구. 야, 나는 번개 에너지만 나오고 있는데? 아, 아까 그 물에너지를 기라티나가 가져가 버려가지고. 야, 나는 번개만 나오고 쟤는 물만 나오고. 와, 나 잠깐만. 이건 좀 아닌데? 자, 일단 카오스 임팩트. 야, 이건 진짜 아닌데? <laughs> 야, 너랑 나랑 하나씩만 교환하자. 와, 제발 빛나 없어라. 아, 빛나 있을 것 같은데? 저 손에 든 게 백 퍼센트 빛나일 것 같은데? 야, 한 턴만. 빛나다. 빛나온다. 어, 자포코일 있네? 빛나, 빛나, 빛나? 온다, 온다. 빛나 없나봐. 얘 없네요. 이 친구가 이렇게 천천히 플레이하는 거 보니까 지금 없어요. 고민을 많이 하는 거 보니까 이게 아무리 턴제 게임이라고 해도 이게 심리전이기 때문에 상대가 이제 저렇게 느릿느릿하게 플레이한다는 거는 없다는 거죠. 자, 기어코 에너지 네 개를 박았고요.
아니, 나는 번개 네 개고 쟤는 물. 와, 미쳤다. 야, 물에너지 세 개를 없앴어. 자, 백십이거든요? 이거다. 이거 하고 괜찮아. 오케이, 물에너지 다음 턴에 나온다. 일단 진화시켜 놓고 이것도 깔고 진화시켜 놓고 여기다 붙이고 파공의 외침까지 해서 다음 턴에 후퇴를 할 수 있게 준비를 해놓겠습니다. 자, 상대는 지금 뭐 레드 쓴다고 해도 백삼십 데미지이기 때문에 죽지 않죠? 자, 다음 턴에 제가 용성군 날리면 한 마리만 잡으면 되거든요? 그리고 상대는 아직 망나뇽 에너지를 모으려면 꽤 멀었습니다. 자, 오케이. 좋아요. 여기까지. 자, 후퇴. 망나뇽 출격. 야, 내가 먼저 쓴다. 용성군. 간다. 용성군. 슝. 딱. 아, 이거 좀 아쉬운데? 아, 자폭코일. 그래도 공격은 일단 못하고요. 자, 상대 이제 끝났습니다. 뭐 없어요. 자, 상대 항복하나요? 자, 큰일 났습니다. 이제 벤치에 뭐 깔아둘 것도 없는 것 같아요. 아, 항복. 어, 승리.